사랑하는 초량가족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역대하 육 장 말씀을 가지고 성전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완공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성전 낙성식에 모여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말씀입니다. 왕은 백성들의 복을 빌어주는 사람입니다. 지도자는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이 형통하고 잘 되기를 바라고 격려하고 축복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부터 성전이 이렇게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솔로몬의 간절한 기도를 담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장차 이 성전이 어떻게 쓰여지기를 원했을까요? 남유다 말기에 재위했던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와 바벨론이 각각 쳐들어왔을 때에 성전의 웅장함과 화려함을 자랑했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은 이런 것 자랑하려고 만든 건축물일까요? 예수님 시대에 완공한 헤롯 성전은 스룹바벨이 만든 제이 성전을 무려 팔십여 년 동안 증축한 성전입니다. 에돔 출신 헤롯 대왕은 유대인의 마음을 얻으려고 매우 화려하고 웅장하게 증축을 해주었습니다. 헤롯 성전은 주후 육십삼 년에 증축을 다 마쳤지만 안타깝게도 주후 칠십 년에 로마 군대에 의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성전은 그 화려함과 웅장함을 세상에 뽐내기 위해 건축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성전은 백성들이 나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공간이었던 것입니다. 십구 절 이하를 보시면 솔로몬 기도의 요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에 응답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응답이 우리의 세속적 욕심이나 야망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죄 용서와 회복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가 보험회사의 약관을 보면 이런저런 다양한 케이스에는 이런저런 보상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솔로몬은 장차 다윗 왕조가 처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을 미리 예견합니다. 그래서 저들이 범죄했을 때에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저들의 죄를 사하고 회복시켜 달라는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어 기도하는 곳입니다. 바로 성전의 목적은 기도입니다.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바로 지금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향해 간절히 기도하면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받을 수 있고 우리 삶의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은혜 안에서 해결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우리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의 가장 중요한 존재 목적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은혜의 도구입니다.
기도를 통해 신령한 은혜를 경험합니다. 기도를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자리에 있을 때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지금은 우리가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구원의 역사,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고 온전하게 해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기도하십시오. 일터에서 기도하십시오. 시간 될 때마다 교회에 들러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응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 기도의 놀라운 능력과 특권을 마음껏 누리시는 복된 초량가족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 성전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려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공동체의 목적이 바로 기도이며, 우리 교회의 목적도 바로 기도이며, 내 삶의 목적도 기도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날마다 기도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날마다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한 주간도 기도의 영에 사로잡혀 날마다 주의 얼굴을 구하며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고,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